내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쨍하게 할 거야? 어둡게 할 거야? 그래서 적절하게 맞추시면 좋겠죠. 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. 요즘 방학기간을 맞이해서 각 대학교마다 줌을 이용해서 다양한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. 줌을 접속해보면 내 모습 만족스럽게 나오시나요? 왜 이렇게 우중충하고 화질도 떨어지는 것 같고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는지 고민해보지 않으셨나요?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줌을 접속했을 때 좀 더 이쁘게 나오는 방법 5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빛이 있는 곳을 찾아라 입니다. 빛의 각도에 따라서 내 모습이 이쁘게 나오거나 아니면 못생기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저도 양쪽 옆에 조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게 나오지 않나요? 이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. 조금 내 모습이 우중충하게 나오잖아요. 다시 켜겠습니다. 형광등이 하나 있다면 형광등 앞으로 가게 되면 어둡게 나와요. 또 창가를 등지고 접속하셔도 역광 때문에 어둡게 나오죠. 그래서 빛이 있는 곳을 찾아서 앉는 위치를 달리해가면서 모니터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 하나만으로도 좀 더 쨍하고 이쁜 모습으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스마트폰으로 또 셀카로 많이 접속하실 텐데 렌즈를 닦는 겁니다. 의외로 여기 지문이 많이 묻거든요. 이 지문 있는 상태에서 접속하게 되면 뿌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수건으로 닦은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노트북으로 접속하시는 분들은 노트북 웹캠보다는 별도의 추가 웹캠을 사용하시면 좀 더 선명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어요. 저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지텍 브리오라는 제품을 이용하는데 웹캠을 통해서 저의 선명하게 촬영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. 나머지 세 가지는 줌 안에 있는 내장된 기능인데요. 한번 살펴볼까요? 여기 비디오에 보시면 비디오 옆에 화살표 있습니다. 여기서 비디오 설정을 눌러보세요. 그러면 제 모습을 보면서요. 수정해 볼게요. 여기 내 모습 수정 필터 있죠? 요거를 체크해 보세요. 별 차이 없어 보이시나요? 제 피부가 굉장히 부드럽게 보이지 않나요? 이거를 체크 풀어볼게요. 좀 거칠게 나온다고 하나요? 선명도가 있는데 수정 필터를 체크하면 좀 더 부드럽죠? 뽀샤시해 보이지 않나요? 네, 포토샵 한 것 같은 느낌? 자, 필터 했어요? 필터 껐어요. 필터 했어요? 필터 껐어요. 보이시죠? 자, 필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조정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어두운 환경에서 하신다면 저조도 환경에 맞게 조정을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자동으로 되어 있으면 한번 체크를 풀어볼게요.
어둡죠? 쨍하죠? 이 저조도 환경을 체크하게 되면 좀 밝게 촬영이 되죠? 그리고 자동을 수동으로 체크한 다음에 좀 더 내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쨍하게 할 거야? 어둡게 할 거야? 그래서 적절하게 맞추시면 좋겠죠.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, 배경 및 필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상 배경뿐만 아니라 배경 필터가 있어요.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게 되면 여러 필터를 적용할 수 있고요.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좀 더 재밌게 접속할 수 있겠죠. 우리 드레스 코드를 맞추잖아요, 모임 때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약속한 대로 이런 필터를 정해서 접속한다면 좀 더 재밌겠죠. 저는 이것을 설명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밑에 보시면 스튜디오 베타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비디오 필터는 제거해 볼게요. 여기서 여러분들을 성형수술할 수 있어요. 자, 눈썹을 한번 그려볼까요? 제 눈썹 어떤가요? 넌? 네. 이렇게 해서 눈썹의 모양을 좀 바꿀 수 있죠. 너무 어색하죠? 그러면 좀 칼라를 써서 좀 연하게 넌과 썼을 때 조금 다르죠? 그 다음에 콧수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콧수염. 자, 클릭해 볼까요? 이거를 좀 진하게 해보죠. 자, 이렇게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? 그래서 밑에 보시면 불투명도를 통해서 너무 진하면 티가 나니까 진하게 할 것인지 얕게 할 것인지 정해서 재밌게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요? 그리고 입술도 칠해볼까요? 이렇게 어떤가요? 자, 이렇게 해서 불투명도를 살짝만 제거하시면 방송 화장 같지 않나요? 사실은 방송할 때 다 메이크업을 하잖아요. 이렇게 표현하고 강의하시면 어떨까요? 사람들이 알까요? 모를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모습을 좀 더 재밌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좀 더 쨍하게 이쁘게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이 줌 화상회의 솔루션 사용하지 않고 직접 만나서 강의하고 미팅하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카톡으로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요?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